적색광 치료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적색광 치료의 혈당 조절 효과를 조사한 연구 결과가 생체광학 저널에 실렸다.
적색광 치료는 파장이 작은 적색광이나 근적외선 광의 레이저 혹은 기타 광원을 이용해 신체의 특정 부위를 치료하는 기술이다.
적색광은 피부에 침투하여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다.
그 결과 에너지 생성이 증가하고 세포의 기능이나 회복이 향상된다.
현재 적색광 치료는 주름, 검버섯, 흉터, 튼살 등의 피부과 질환에 활용되고 있다.
연구에 따르면 관절염, 건염, 탈모증, 치매, 각종 안과 질환 등에도 적색광 치료가 효과가 있으며 항암 부작용을 완화하는 데에도 적색광 치료가 도움이 된다. 연구진은 건강한 성인 30명을 대상으로 적색광 치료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는지 조사했다. 연구진은 참가자들에게 75g의 설탕이 들어간 설탕물 150ml를 마시게 한 뒤 그중 절반에게 15분 동안 670나노미터의 적색광 치료를 받도록 했다.
이후 적색광 치료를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에서 15분마다 혈당 수치를 측정했다.
연구 결과 적색광 치료를 받은 사람들은 혈당 수치를 측정한 2시간 동안 최고 혈당 수치와 총 혈당 수치가 적색광 치료를 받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낮았다. 연구진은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적색광 치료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결론지었다.